자, 마지막 최종 가이드 신규 모듈 관련입니다. 자, 여기서 눈여겨볼 거 다른 거 없습니다. 자, 첫 번째 비르토사, 두 번째 라플 이격. 자, 일단 여기 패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규 롱라 모듈 로즈몬티스 안젤리나. 자, 요렇게만 눈여겨보시면 되는데, 자, 요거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자, 비르토사가 이번에 신규 모듈이 나오는데 정말 잘 받았습니다. 정예 혹은 이제 리더에게 원소 피해 십팔 퍼센트 증가. 자, 이게 일 레벨 기준. 삼 레벨 찍으면 공격 범위 내 그 쇠약 손상 피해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 늘어납니다. 십삼 퍼센트 늘어나요. 십삼 퍼센트. 그리고 쇠약 손상 폭발, 그래서 쇠약 피해가 터졌을 때 오 퍼센트의 원소 취약까지, 심지어 깡스펙도 올라갑니다. 깡스펙 공격력 체력 증가. 너무 잘 받았어요. 사실 비르토사를 자주 쓴다라면은 삼 레벨 강추합니다. 원래는 쇠약이 안 터지는데 터지는 상황이 나오는 경우가 엄청 많아요. 사이클 한 번에 뭐 두 번 터뜨린다 뭐 그렇게 바뀌기 때문에 나는 원소 피해를 좀 쓴다, 비르토사 자주 쓴다, 삼 레벨 강추. 근데 비르토사 잘 안 쓴다, 그런 유저는 안 쓰면 안 달아도 되는데 그래도 뭐 종종 쓰면은 달아줘라. 안 그래도 좋은 오퍼가 모듈 받고 더 떡상합니다. 저는 그냥 삼 레벨 어, 안 찍거나 삼 레벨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핵심은 잘 받았다. 뭐 그리고 이제 라플란드 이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모듈 관련해서 설명 다 해드렸죠. 어, 디테일하게 설명 아닌데, 자, 라플란드 이제 공속이 삼 레벨 기준 십 증가합니다. 그냥 끝이. 이제 메카캐스터인데 공속 십 증가한다? 그냥 끝난 거예요. 무조건 삼 레벨 강추. 그냥 일 레벨 뭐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뉴비 제외하고 그냥 무조건 삼 레벨 찍으세요. 뉴비들은 모듈 찍을 레벨이 아니니까 일단 좀 존버하고 어, 무조건 삼 레벨 찍어. 자, 뭐 더 추가 설명은 없을 것 같고, 자, 이번에 또 신규 로그라이크 모듈 관련해서 저것도 좀 봐야죠. 와, 이번에 진짜 개떡상한 두 마리입니다. 자, 로, 그 안젤리나부터 좀 보고 가죠. 안젤리나 모듈 로그라이크 전용 통합 전략에서 모든 적 무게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미쳤죠. 그냥 유물 한 개를 가져가는 겁니다. 이게 일 레벨 기준. 자, 어차피 데이터칩 별로 안 먹기 때문에 삼 레벨 찍으면 통합 전략에서 이제 공중부양인 적군이 영 점 오 초마다 젤리의 공격력 육십 퍼센트 딜을 받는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젤리가 스킬 지속시간 공격 시 목표를 삼 초간 공중부양 시키고 이미 공중부양이다. 공중부양 시간을 초기화합니다. 진짜 미쳤죠? 애당초 스킬, 아, 그 평타 사이클이 짧습니다. 거의 무한 airborne이에요. 스킬 지속시간 동안 무한 airborne입니다. 네, 심지어 저 도트들 자체가 더럽게 세요. 은근 영 점 오 초마다 도트딜이라 이게 피가 다른 게 눈에 보입니다. 더럽게 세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이제 총 딜을 계산하면 쌤, 많이 셉니다. 저게 왜 뜨냐 싶을 정도인 애까지 띄웁니다. 무게 감소까지 있기 때문에 골렘도 띄워요. 네, 골렘도 띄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좀 깜짝 놀랄 겁니다. 심지어 딜 자체도 좋고 뭐 다른 걸 따라 모든 airborne 상태 적용이라, 자, 젤리를 배치해놓고 그냥 뭐 오렉이랑 굴린다라고 했을 때 그냥 오렉 삼 스킬에도 젤리가 스킬 안 켜도 저 도트딜이 들어가요. 약간 쏠쏠하다. 뭐 여튼 뭐 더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전체적으로 딜 좋고 뭐 무게 감소, 유틸성 좋고 그냥 아주 잘 받고, 심지어 삼 레벨 찍는데 데이터치 세 개밖에 안 들어가. 매우 싸다. 그래서 꼭 달아주는 거 강추. 그래도 성능 자체 정말 좋으니까 요거 꼭 참고해서 어, 일단 달아주는 건 별로 안 비싸니까 어, 꼭 달아주는 거 강추드릴게요. 플러스로 서포터 집을 거 없을 때 자주 집는 경우가 있다. 비르토사 아니면 이제는 젤리로 넘어갑니다. 로그라이크에서. 원래 이전에는 뭐 비르토사 집으면은 나머지로 집어갈 게 뭐 마왕 아니면 서포터 스카디 정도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그 경쟁을 뛰어넘고 그냥 비르토사를 짓거나 젤리를 짓거나 그런 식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일단 젤리는 여기서 끝내고 다음은 이제 로즈몬티스. 아, 얘도 이번에 날아다닙니다. 진짜 떡상을 했죠. 자, 통합 전략에서 공격력이 백 퍼센트의 추가 마법 피해를 일 회 입힙니다. 자, 이 말은 즉슨 평타 자체에 마들까지 묻혀있어서 그 뭐 떡장 잘 잡습니다. 떡장도 잘 잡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일 레벨 기준이고 삼 레벨 통합 전략에서 로즈몬티스가 캐스터 유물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냐? 그렇지 않죠. 그리고 스나이퍼 혹은 캐스터 오퍼를 배치하면, 로즈몬티스가 배치되어 있고 만약에 캐스터 스나이퍼를 배치한다라면은 전술 장비를 소환합니다. 자, 그 전술 장비가 무엇이냐? 전술 장비가 요겁니다. 보시면은 체력이 오천에 방어력이 오백팔인데 저지선 두 명이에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특수 능력이 있는데, 자, 이 특수 능력 같은 경우에 전술 장비 주변 여덟 칸, 삼 곱하기 삼 범위에 적의 방어력 사백 감소에 마저를 마이너스 이십을 시킵니다. 자, 이게 언제 할 때마다 소환된다? 스나이퍼와 캐스터 오퍼레이터를 배치할 때마다 적의 소환이 돼요. 체력 오천에 방어력이랑 마저 깎는 이저지 방패가 소환되는 겁니다. 심지어 이게 오퍼레이터 배치되고 배치되는 판정이라 도발 효과까지 있어요. 저지수도 아까 두 명이라고 했었죠. 이 전술 장비가 방어력보다 이제 마저 마이너스 이십, 이게 진짜 미쳤습니다. 마저 이십 감소가 이게 말이 안 되게 유틸성이 좋은 거라 이것 때문에 라플란드 이격과 시너지가 나쁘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또 눈여겨볼 게 저 스나 캐스터가 삼성 포함이에요. 육성이 아니라 그냥 직군만 스나이퍼 캐스터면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희망 없을 때 저런 거 집어가가지고 일부러 저 지상에 저 미친듯이 소환해가지고 하는 플레이도 됩니다. 이 모듈 하나로 이전까지 쓰레기 취급받던 로즈몬티스가 영 티어에서 영 점 오 티어 사이로 올라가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롱라 전용 손유물, 그거랑 시너지가 정말 좋기 때문에 그냥 애가 괴물이 됐어요. 실제로 그 롱라에서 픽이 자주 됩니다. 픽률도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제 곧 나올 콜람 전투, 어, 한서 콜람 보스전 여기서도 잘 씁니다. 로즈몬티스 위샤델 둘 다 들어가서 같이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뭐 다른 롱라, 팬텀, 미즈키, 뭐 사미 그냥 뭐 전체적으로 그냥 좋습니다. 가져가는 걸 강추하긴 해요. 심지어 이번, 이번에 천장 이백 뽑으로 내려와서 롱라 좋아하면 일단 강추하긴 합니다. 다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최근 들어 위가 출시하고 로즈몬티스 약간 픽률이 좀 줄기나 그냥 구려진 게 아니라 이제 라플란드 위가 좀 대세다 보니까 라플 위를 좀 많이 쓰지 로즈몬티스는 약간 좀 어, 잘 안 쓰죠. 그냥 질린 걸 수도 있고. 그래도 정말 좋은 오퍼니까 꼭 달아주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천장 쳐도 될 정도로 추천하긴 해요. 롱라를 좋아한다면. 대충 모듈은 요렇게 다 나왔습니다. 그거 외에는 나머지 오퍼레이터들은 모듈 크게 눈여겨볼 게 전혀 없어요. 데이터 칩 아까우니까 이거 눈여겨본 사람들은 어차피 하이벨밖에 없을 거고 다 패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모듈은 비르투오사, 라플란드 이격, 그 다음에 안젤리나, 로즈몬티스 요거 네 마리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뭐 후일담으로 드디어 콜람이 나옵니다. 한 섭에. 와, 정말 난이도가 개 맞습니다. <laughs> 준비를 정말 잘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자, 여기서 부가 설명 하나 더. 이 램프 유물은 이제 약간 뭐 신규 디엘씨 램프 저거 그 액자랑 뿔 주는 거 거기에서 나오는 아이템인데 진짜 알라딘 그, 그대로입니다. 내가 현재 상황에 맞는 유물을 주는 아이템. 예를 들어서 로즈몬티스를 뽑았을 때 이제 투척수 직군이다 보니까 투척수, 손유물, 개사기 유물을 뭐 주는 뭐 그런 아이템이라 정말 좋은 아이템인데, 근데 문제는 이제 콜람 전투 나오면서 저 램프를 가져가도 어렵습니다. 플러스로 저 지금 세 번째 보이시는 거 있죠? 요거 이벤트가 한 번씩 나올 때가 있는데 저거는 오 층 보스 강화전입니다. 참고로 더럽게 어려워요. 네, 그냥 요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정말 어렵기 때문에 <laughs> 좀 꼭 들어가기 전에 고민해보시고 어, 하시길. 그리고 콜람 전투도 정말 개빡세기 때문에 콜람은 나중에 제가 뭐 약간 좀 추천 오퍼레이터 별도로 찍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아무튼간에 라플란드 이번 이벤트 관련해서는 대충 여기서 끝일 것 같습니다. 와, 여태 가이드 중에서 가장 오래 걸린 것 같네요. 아무튼 이십사 일에 나오니까 그때까지 재화 존버 잘하고 모듈 달 거 준비 다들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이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유바!